파, 파라다이스.
근데 이번에 사람 안 내릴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.
아, 그래, 많아봐야 한, 한 팀 정도 오겠다.
어, 한 팀 정도야.
아, 솔직히, 우리가 아까 전에
야.
한 팀이면, 한 두 명 살아남겠네.
그, <laughs> 다 뒤지는 거는 <laughs> 왜 계산에 안 포함을 안 해?
한 명이 살아서 한 명 살리겠지.
야, 내린다, 한 팀.
가자.
음,
아, 진짜 너무 웃겨 짜증나.
나 몰라. 이제 안 몰랑한다, 진짜.
너무 좋아, 너희.
<laughs> 너무 웃겨서 짜증.
뭐야?
그만 웃고 싶다, 진짜. 어,
<laughs> 나 진짜, 부대형 캐피에서, 뭐 파밍해, 파밍.
<laughs> 온다, 온다.
<laughs> 어떡해.
내가, 내가 시간 끌게.
야, 내가, 내가 보고 있을게, 파미, 파미.
<laughs> 어.
<laughs>
내가, 내가 보고 있을게.
<laughs>
두 팀, 두 팀, 두 팀.
두 팀, 두 팀?
나온다, 나온다. 아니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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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창고 온다, 창고 온다. 어, 총이 없다, 총이 없다.
앞에.
아, 안 왔어, 안 왔어. 우리 쪽은 안, 안 온 것 같긴 한데.
아니야, 있어, 있어, 있어. 쌍총 있어.
아, 있어?
어, 어.
안 내려온대?
안 내렸다고?
우리밖에 없는 거 아니야?
나, 나, 나 십자 쪽이랑 반대편 쪽은 봤거든?
어, 그래?
없는데?
없어? 어, 나이스.
어, 없는 것 같아.
어, 들어왔어.
나, 응?
아,
밖에 발소리 났다? 내 앞이야? 와, 개세다.
아, 확인, 확인.
밖에야, 밖에야. 어.
확인, 확인.
어, <gasps>
뭐씨, 뭐 이리지?
여기 또 있다.
아! 뭐 존나 고였는데?
야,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하지마, 하지마.
와엄마, 와엄마, 와엄마.
와, 엄마.
또 누워있네. 진짜 볼 때마다 누워있네.
<laughs> 이런, 씨발.
<laughs> 아니, 뭐, 플랭크, 아니, 플랭크
아, 나가, 나가, 나가.
야, 해줘야 돼, 해줘야 된다.
자세를 계속해. 아니, 플랭크 하는 거야, 당신들 계속? <laughs>
<laughs> 와, 엄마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반, 반.
어, 이 새끼.
아, 씨발.
고생하셨습니다.
두 번 다시 이, 이 멤버를 보지 말자고. <laughs>
삼 대일 졌어?
아, 뭘 답변이야.
아니, 아, 삼 대 일, 삼 대 일 아니야.
사 대 일 졌는데.
음.
사 대 일 졌다, 사 대 일.
토너, 토너먼트로 졌어. 일 대 일 대 일.
아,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.
일 대 일 대 이.
오케이.
어, 어, 트리씨.
아.